폐렴에서 암이 되는, 폐암이 되는 경우는 없어요?
서로 다른 질환입니다.
음.
폐렴은 세균이나 바이러스 감염에 생기는 감염성 질환이 되겠고, 폐암은 비정상적인 세포의 증식에 의해 생기는 일종의 덩어리가 되기 때문에 서로 다른 질환입니다. 다만 폐렴이 폐암과 동반되어서 나타나는 경우가 있고, 일부 폐암의 경우에는 폐렴과 유사한 양상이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네.
실제로는 서로 다른 질환이 되겠습니다.
코로나로 굉장히 많이 고생을 하고 그때 사망하신 분들도 많긴 합니다. 아니면 다른 원인이 또 있는 건지.
코로나 때문이라고 보기에는 통계청 자료에서도 볼 수 있다시피 우리나라의 폐렴 사망률은 이천십일 년부터 꾸준히 증가해온 상태입니다.
네. 네.
최근 우리나라 인구의 기대 수명이 많이 늘어나면서 고령화가 급속하게 진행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음.
만성질환자가 늘어나고 있고, 그러다 보니 고령 환자에서 지역사회 획득 폐렴 및 병원 획득 폐렴이 늘어나게 되어 폐렴으로 인한 사망률이 증가한 것으로 생각합니다.
네. 음.